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저쪽으로 향해 주십시오.
다음 주 출발 드림팀 제1탄에서는 드림팀 대 현대캐피탈 배구팀, 특명 아이스맨 특급 작전이 이어집니다.
도전 주부가스타 점수판 주세요. 이승 도전 오혜자 씨, 금주 대상 문영수 씨 점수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460점에서 네.
1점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될 것인가?
468점에서 473점.
강소정 양은 220점, 채재국 군은 110점, 그리고 박형진 군은 380점.
우리나라에 현존하는 동종 중 가장 오래된 것으로
박형진 군.
상원사 동종.
정답! 나무아미타불 염분만으로도.
박형진 군.
정토종.
정답! 박형진 군 60점을 얻어서 180점으로 단독 선두로 나섰습니다. 이렇게 해서 박형진 군, 최우영 군 두 학생이 모두 210점 공동 선두. 너도 옳고 너도 옳다.
박형진 군.
이황.
아닙니다.
최우영 군.
황희.
정답!
처음에 승을 거두지 못하고 그냥 끝나나 했는데 다시 패자 발전해가지고 딱 됐을 때는 여기서 또 떨어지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걱정 그런 거, 그리고 친구들한테 이제 좀 더 잘해서 친구들한테 따뜻한 모습으로 보여야겠다는 그런 부담감 같은 게 많아가지고 포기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온다. 새롭게 달려온다. 새로운 EBS 한국교육방송공사.
우리 친구들도 아마 그림책에서 많이 봤을 거예요.
자, 뭔지 이번에는 깔깔이 아저씨 먼저 말해보세요.
바구니.
땡! 틀렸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우리 친구들 말해볼까요? 알겠어요? 네, 잘 모르겠어요. 그럼 한 장 더 떼어볼까요? 한 장 더 떼어봐 주세요. 자, 그럼 이번에 우리 친구들 먼저 말해봐요. 우리 친구 신혜 알겠어요? 자, 뭘까요? 바지요? 바지일까요?
<laughs> 예, 틀렸어요. 자, 이번엔 또 제 차례입니다. 알았다, 알았어. 바위.
모두 틀렸습니다. 자, 그럼 조금 어려운 거 봐요. 이번에는 두 장을 떼어봐 줄게요. 조각 그림 두 장 떼어봐 주세요. 자, 뭘까요? 이번에는 깔깔이 아저씨 먼저 말해보세요.
아이고, 도저히 모르겠는데요.
자, 우리 친구 보람이 알겠어요?
네.
자, 뭘까요?
바람개비요.
지금까지 저희 교육방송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21세기 창조적 지식사회를 선도하는 EBS 교육방송은 새로운 지식사회를 능동적으로 대비하고 창의적 인간형을 추구하기 위해 새로운 생각이 미래를 바꿉니다라는 캠페인을 펼쳐 21세기를 신지식사회로 만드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시청자를 먼저 생각하는 방송 EBS 교육방송은 온 국민의 전인교육과 평생교육을 위해 더욱 유익하고 재미있는 방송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EBS 교육방송은 방송위원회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글자라로 시작되는 재밌는 물건 이름은 노래 듣는 라디오, 소리나는 라디오.
재밌는 소리가 나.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 라디오. 라디오.
글자라가 들어있는 동물의 이름 중에서 물속에 자라가 생각이 나요.
야, 자라다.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 자라. 자라.
글자라로 끝이 나는 커다란 동물 중에서 무서운 고릴라가 생각이 나요.
어휴, 고릴라다. 무서워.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 고릴라.
노란 호박꽃에 나비가 날아들면 호박꽃엔 살며시 둥근 호박 맺히네요.
둥글둥글 둥글 호박 담 밑에 대롱대롱 호박이 빼가려서 살며시 웃고 있네요.
수고했어, 친구들. 훌륭했어. 땅속에서 나오다니 그건 아주 기발한 작전이었어. 어디? 고마워.
자, 집한테 작별 인사해야지.
이삿짐 차야! 가봐야겠어. 고마웠어.
다 함께 외쳐볼까? 포트리스 라이트!